성글이. 성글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이리 봐봐. 이리 봐봐. 무서워? 이거 먹어. 그래, 이거 먹어. 어우, 그랬어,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어머나. 어, 여태까지 안 찍었잖아. 어떡해. 하얀 삼색이 잘 지냈어요. 맘마도 먹었어요. 예뻐졌네요. 왜 그렇게 화가 나셨어요? 여기 간호사님한테 화내시면 안 돼요. 우리 하얀 삼색이. 근데 왜 염증이 안 떨어질까요? 애기야, 하얀 삼색이. 빨리 염증이 떨어져야 집에 가지. 우리 삼색이 많이 아픈 거 아니죠? 어, 염증이 너무 심해요. 하얀 삼색이. 엄마가 또 올게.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있어요? 여기 간호사님, 간호사님, 우리 간호사님, 간호사님, 우리 간호사님, 우리 간호사님. 아니, 이거 밥그릇 좀 이렇게 좀 살짝 좀 치워주세요. 얼굴 좀 씻게. 밥그릇, 밥그릇. 밥그릇 때문에 가려져서. 네. 고맙습니다. 어, 괜찮아. 아, 이제 우리, 우리 애기 얼굴 잘 나오겠네, 이제. 하얀 삼색이. 빨리빨리 나와야 집에 가죠. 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빨리 나와서 얼른 집에 가야지. 우리 하얀 삼색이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여러분.
죄송한데 저희가 일곱 시 마감이라서요.
아, 네네, 네.
십 분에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언제요? 네네, 알았습니다. 하얀 삼색이 예뻐졌네요. 맛난 거 많이 먹고요. 얼굴 잘 올게요. 어? 아이고, 예뻐졌네, 우리 하얀 삼색이. 빨리 나와야 집에 가지. 우리 하얀 삼색이 왜 염증이 안 떨어질까요?
그래요. 엄마 또 올게요. 자꾸 그렇게 으르렁으르렁하고 자기 원숭이한테 화내고 이러면 안 돼. 알았지? 삼색이 알았지? 응? 엄마 또 올게요. 또 올게요. 항상 사세요. 밥도 많이 먹고. 올게. 예. 어이구, 우리 성글이 그래도 예뻐졌네. 근데 성글아, 엄마 좀 한번 봐봐. 어? 왜 금방 또 그쪽으로? 성글아, 성글아, 여기 봐봐. <laughs> 성글아, 여기 봐봐. <laughs> 삐졌어. 어, 금방 엄마 쳐다보고. 어. <laughs> 성글아, 엄마잖아. 어휴, 우리 성글이 그래도 예뻐졌네요. 왜 그렇게 화가 나셨을까? 응? 성글아, 그 얼굴이 그게 뭐야. 그렇게 온순하게 생겼었는데 완전히 얼굴이 확 변했어. 성글아, 여기 봐봐. <laughs> 여기 봐봐. 성글아, 엄마 좀 봐봐. 어, 성글아, 엄마한테 사 년도, 만 사 년도 육 년 동안 밥을 먹은 거예요. 우리 성글이 애기 때부터. 성글아, 엄마 봐봐. 성글아, 여기 봐봐. 자꾸 그렇게 화를 내. 엄마한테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엄마한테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어? 엄마잖아, 성글아. 엄마. 너 밥 준 사람이잖아, 엄마. 이고, 이고, 이고. 며칠 후에 집에 가자. 응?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집으로 데리고 갈게요. 어? 또 보자, 성글이. 맘마 많이 먹어. 맘마. 병 키트 검사를 할 수는 있다.
음.
어, 고양이 이제 백혈병이 두 가지가 있다고요?
이게 이름이 비슷해서 그래요. 한글 이름이 비슷해서.
아, 그래요?
어, 고양 feline leukemia라고 하는 백혈병이 있고 feline leukemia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백혈병이 있고요.
네. 아하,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거 말고 사람들 백혈병 있잖아요.
네. 네네.
어, 사람들 어 저분 백혈병이셔.
네네.
그거는 혈액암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혈액암.
그렇죠? 그게 있고. 근데 혈액암은 저희가 검사할 수 없으니까 병원 자체적으로 검사가 안 되거든요.
예. 아, 여,
그래서 leukemia 바이러스는 원하시면 찍어봐 드려볼게요.
그럼, 어, 그러면 그 혈액, 그러니까 사람처럼 혈액암, 백혈병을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검사를 해서 다른 데를 의뢰하거나 이렇진 않나요? 그런 거를 해주실 수는 없나요?
그렇게 의뢰를 할 수가 있나?
왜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저렇게 저 덜 떨어지고 저런 경우가 있다면 어디엔가 이제 원인이 있으니까 이제 저럴 수 있는 확률이 어, 어, 높겠죠, 아무래도. 뭔가 원인이 있으니까.
음.
근데 그 원인은 지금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 매스가 있지 않는 이상 알긴, 그냥 알긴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저 아이를 데리고 이제 뭐 말하자면 백혈병인지 아닌지 저 멀리 데리고 가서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솔직히
아니, 그거부터 알아보는 게 아니고 기다려봐야죠.
일단 선생님이 여기서 하실 수 있는 검사를 예, 좀 네네 해 주십시오.
음, 그건 해볼 수 있어요.
네네. 그 다음에 그, 그 거기에서 이제 안 나타나면
네, 할 수 있는 거를 해보고 그다음 지, 지켜볼 테니까 이거를 뭐 속단해서 병을 하나하나 지금 원하는 대로 다 찾을 수는 없어요.
사람 백혈병. 아, 네네.
당연히 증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기
증상이라는 게 있어야 그거를 바탕으로 추측을 해서 병을 찾는 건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모든 거는 뭐 병원 사람도 그렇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어, 이제 나오는 거니까 그렇고 그 그렇다면 원장님 지금까지 보셨을 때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백혈구 수치가 이렇게 높은 아이들이 흔하나요?
네. 흔하진 않은데 있었어요. 꽤, 꽤 있었고 그 원인은 각각 다 달랐어요.
그 원인은 각각 다 달랐다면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그래도 무슨 치료를 해서 뭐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왔나요? 원인이 밝혀져서?
그러니까요. 뭐 백혈구가 높은 원인은 엄청나게 많은데 그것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그거에 맞는 증상이 있고 그거에 대한 디디엑스가 있고 진단이 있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발걸음인 증상이 삼세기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어, 다른 애들은 어땠어요?
네, 네, 네.
얘도 비슷한 거. 얘가 무슨 공산품도 아니고 그렇게 까, 끌어다 붙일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원장님 제가
그래서 진료 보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삼세기한테 맞춰서 그 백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볼 테니까 예.
네. 아, 네네, 네네, 네. 그러면 부탁, 부탁 좀 드리고요.
예.
하여튼 뭐, 여기서 떨어져서 어느 정도라도 그래도 뭐, 어, 꼭 정상 수치는 아니라도 거의 떨어지면 그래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네, 기다려 봐야죠.
예, 네네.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음, 아이고, 무서워. 음, 괜찮아, 괜찮아.
음, 밥도 잘 먹네.